오목 씨가 이제 고춧가루를 활용한 이제 소스를 만들었으면 밥과 잘 어울리고 이제 밥을 먹게끔 해주는 반찬이 되려면 전 고기가 빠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아, 좋은 아이디어예요.
그래서 저는 이제 뭐 일반적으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제 돼지고기 다짐육을 이용한 소스를 보여드릴게요.
네.
뭐 하려고 그러죠?
아, 예, 요리를 하려고요.
이거 하려고 그러나요?
네, 맞습니다. 네, 먼저 팬에 불 살짝 올려주시고요.
네.
최근에 오키나와를 살짝 다녀온 적이 있어요.
네.
돼지고기 기름과 이제 고기가 들어간 그쪽 소스가 있었어요.
음.
어떤 소스가 같이 합쳐질 건지는 잠시 뒤에 공개되겠습니다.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먼저 식용유 카놀라 살짝만 올려주시고요.
머리에서는 뭐야?
허리의 손이 포인트예요. 이 소스의 포인트는 기름을
아, 그래요?
네, 무게중, 네, 무게중심은 그게 잡아주거든요.
둘릴 때.
비율을 알려드릴게요. 다짐육 오백 기준에 양파 한 개, 그 마늘은 다진 걸로 해서 한 열 개 정도만 올려주시고요. 먼저 볶아줄게요.
네.
팬에서 잠깐 열을 내리고요.
어, 볶고 계세요. 양파 어떻게 썰죠?
양파 다져주세요.
야, 이, 이제 좀 호흡이 맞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, 이제.
보기 이제 드디어 우리가 원했던 그림이 나오기
아.
아, 이제.
시작했습니다.
왜냐면 아직까지 결성한 지가 얼마 안 된 콤비이기 때문에 호흡이 좀 안 맞을 수는 있거든요.
네네.
근데 이제 아, 오목이 볼록이.
그래서 마늘이 타지 않게끔 살짝 볶아주시고요.
아, 호흡 잘 맞습니다.
네. 양파랑 마늘을 볶아줬고요. 이때 고기도 같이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그 저만의 특급 킥이 더 같이 그 어우러짐을 도와줄 거예요.
특급 킥?
뭘까요? 특급 킥.
이 분 뒤에 공개되겠습니다.
<laughs> 좀 잘 좀 볶아.
아, 이제 볶을 거예요.
그러니까.
네, 다음은요?
네, 이제 끝이에요. 이거 먼저 볶아주면 끝나요. 네, 그럼 이제 저의 그
킥이.
어?
기다리고 기다렸던 킥이 공개될
네,
예, 예, 예.
건데요.
좋습니다.
아, 킥 모션도 준비했구나.
자, 볼록 씨가 준비한 셰프의
뭔지 알겠다.
킥! 제 킥은요, 예, 바로 예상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미소예요.
일본 된장.
네, 일본 된장을 준비했고요.
아.
우리나라 된장은 콩 백 퍼센트로 만들어졌잖아요.
네.
제가 얘를 이제 오늘 특제 소스에 킥으로 사용한 이유는 밀가루랑 쌀 여러 가지 이제 요소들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된장보다 단맛도 강하지만 좀 더 담백함이 있거든요. 이제 오키나와에는 이제 마트나 이제 로컬 음식점에 가면 돼지고기 기름이랑 고기가 들어간 미소가 있어서 그거랑 밥이랑 엄청 많이 먹었어요. 청주를 넣었고요. 청주는 삼백 밀리리터, 그리고 설탕은 뭐 크게 두 스푼, 그리고 간장 크게 한 스푼 넣을게요. 그리고 미소는 세 스푼 크게 넣을게요.
나중에 밥에다 이렇게 껴줘 먹어도 맛있겠네.
네, 이 소스는 밥이랑 비벼도 마-, 맛있고요. 그냥 김에 그냥 싸서 먹어도 맛있고, 라면 끓일 때 스프 좀만 넣고 요거 한 스푼 넣어서 먹으면 또 특별한 라면이 만들어져요.
그렇겠네요.
네, 이렇게 해서 만능 미소 소스가 완성되었습니다.
네.
Delicious Life. Olive.